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때로 쾌락과 행복을 구분하지 못할 때도 종종 있곤 합니다. 쾌락과 행복은 어떻게 다른가? 쾌락은 자연적으로 도취된 기분을 말합니다. 도파민이란 신경 전달 물질은 음식, 섹스, 약물과 기타 쾌락 자극 물질에 반응해서 뇌에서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은 도파민을 뇌의 쾌락 물질이라고 합니다. 쾌락은 동물적 감각이 순간적으로 왔다가 빠르게 사라지는 것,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질 뿐인 것, 그것을 쾌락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갈증이 심해져서 결국 자극의 강도를 높이거나 새로운 자극원을 찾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 행복은 장기간에 걸친 내적 감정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이것은 잘 살고 있다는 느낌을 말합니다. 진화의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는 쾌락이 아니라 행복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즉, 좋은 느낌을 추구하는 행위야말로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생존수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으로 우울하고 부정적인 생각은 인류 진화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행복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